대한민국의 대통령의 임기는 몇 년인가? 5년. 6.25 전쟁이 발발한 연도는? 1950년. 조선의 마지막 왕은 누구인가? 순종. 나라를 위해 싸우다 숨진 장병과 순국선열들의 충성을 기리기 위하여 정한 날은? 현충일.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은 산은? 한라산. 대한민국 최초의 대통령은 누구인가? 이승만. 대한민국에서 가장 긴 강은? 한강. 대한민국의 첫 번째 고속도로는? 경부고속도로. 대한민국 광역시 개수는? 6개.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섬은? 제주도. 대한민국의 독립기념일은 언제인가? 8월 15일. 조선을 건국한 사람은? 이성계. 삼국을 통일한 국가는 어디일까? 신라. 8.15 광복은 몇 년도일까? 1945년. 대한민국의 국화는 무엇일까? 무궁화. 우리나라 국보 1호 문화재는? 숭례문. 고조선의 건국 이념은 무엇인가? 홍익인간. 대한민국 대통령 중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대통령은?
김대중. 대한민국 국회의원의 임기는 몇 년인가? 4년. 대한민국 건물 중 가장 높은 건물은? 롯데월드타워.